이번에는 명도소송과 인도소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부동산을 넘겨받는 소송을 명도소송이라고 칭하는데 또 다른 이름으로는 인도소송이라고도 하는데 같은 소송인데 다른 이름인지 아니면 서로 다른 소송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명도소송이라는 것은 정의는 뭐 비워서 넘겨주다, 밝을 명 돼 있죠. 비워서 넘겨주다 라는 의미로 부동산을 점유할 권리가 없는 사람에게 부동산을 비워주고 반환하라는 점. 이것은 법률상 정식 명칭은 아닙니다. 법률상으로는 인도소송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부동산의 소유자가 해당 부동산을 넘겨달라고 하는 소송입니다. 법률상의 정식 명칭입니다. 그래서 명도소송이나 인도소송, 뭐 실무상으로는 명도소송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지만 법률상의 인도소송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이 명도소송의 법률상의 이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법률상으로는 인도소송으로 진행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명도소송 같은 경우는 실무상 관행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뭐 일반인이나 언론, 부동산 실무자들이 주로 명도소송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에 민사집행법 개정 이전에는 명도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었는데 그 이후에 이천이 년 개정하라 하면서 인도라고 통일이 되어서 현재로서는 인도소송이라고 하는 것이 법률상에서는 공식적인 용어인데, 오랫동안 명도라는 용어를 사용을 해오다 보니까 그 명도소송이라는 용어가 현재까지도 일반인들에게도 많이 알려지고 해서 계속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벌써 개정이 된 지 이십삼 년이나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써왔던 것들을 계속 쓰고 있는데, 면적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제곱미터로 써라 라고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부동산에서 평이라는 단위를 계속 쓰고 있고, 아마 이러한 평 같은 경우도 쉽사리 없어지지 않고 사람들이 익숙한 용어를 계속 사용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변호사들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명도소송이라는 용어로 사람들에게 상담을 해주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법원에 들어갈 때 인도소송이라고 들어가지만 그냥 사람들하고는 그냥 흔히 명도소송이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뭐 사실상 명도소송이 마치 원래 법률 용어인 것처럼 사용이 되고 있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뭐 명도소송, 인도청구소송 같은 경우는 민법상의 소유물 방해 제거 청구권에 근거해가지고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이고, 과거에는 명도라는 용어를 사용했지만 이천이 년 민사집행법 개정하면서 현재는 인도라는 용어로 통일이 되어 있습니다. 뭐 건물인도 소송이라든지 인도청구 소송이라든지 아니면 뭐 토지인도 청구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뭐 명도 용어를 선호하는 건 앞서 이야기를 드렸지만 뭐 의미적으로 뭐 밝게 비워준다 라고 해서 뭐 좀 의미적으로도 좀 익숙한 부분이고, 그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과거 용어를 계속 써왔고 실무에서도 계속 사용을 하다 보니까 그냥 이것이 익숙해져서 바뀌지 않는 것으로 보인다, 보입니다. 특히나 이제 언론이나 미디어에서도 여러 가지 부동산 관련된 보도, 신문기사라든지 드라마, 영화에서도 인도소송이 아니라 명도소송이라는 용어를 지속적으로 사용해가지고 대중적으로도 이 명도소송이 인도청구소송보다 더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서 명도소송이 익숙해서 사람들이 사용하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도소송, 명도소송 어느 것을 사용해도 사용과는 없겠지만 이 둘 소송이 다른 것은 아니고 결국 같은 소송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